비거리가 아주 멀리 아주 큰 폭으로 향상되어 있는 즐거운 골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거리가 멀리 가는 것만으로 골프를 잘 친다고 할 수는 없지만 비거리가 짧았던 사람이 비거리를 늘리는, 비거리가 향상된 것만큼 기쁜 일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움을 드리는 배우리 프로입니다. 요즘 다들 굉장히 어려운 시간들 보내고 계시죠? 그래서 기분 전환하시라고 제가 꽁꽁 숨겨놓고 아껴뒀던 비거리를 멀리 보낼 수 있는, 비거리를 늘려주는 특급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연습 방법은 힘들긴 하지만 따라 하시기만 하면 힘든 것 이상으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연습 방법입니다. 예전에 제가 가벼운 물체를 빠르게 휘두르는 것이 저희 스윙 스피드를 올리고 비거리를 멀리 보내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 영상은 이 가벼운 물체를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휘둘러야 비거리를 폭발적으로 늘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전부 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지금 보시는 거는 우리가 흔히 alignment stick이라고 하는 가벼운 이 방향 설 때 서는 스틱입니다. 이게 없다면 빈 샤프트도 좋고 그마저도 없다면 클럽을 거꾸로 잡고 응용해서 하시면 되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이 연습 방법은 아무리 힘이 들어도 내가 휘두를 수 있는 최고의 스피드로 휘둘러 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제가 한번 해볼 텐데요. 이 가벼운 물체를 잡으시고 백스윙에 올라갔다 이쪽으로 빠르게 휘둘러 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어드레스를 취하고 휘두르시는 게 아니라 예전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렸던 것처럼 이 백스윙 쪽도 빠르게 휘둘러 주시는 게 포인트인데요. 이렇게 스무 개씩 끊어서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개수를 스무 개로 정해드린 이유는 실제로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빨리 지칩니다. 워낙 빠르게 휘두르기 때문에 빨리 지칠 수밖에 없는데요. 그 여섯 개, 일곱 개 지치는 순간이 지난 다음부터 비로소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좀 무리하다 싶을 만큼 개수를 늘려서 스무 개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할 수 있는 컨디션에 따라서 열다섯 개나 열 개 정도로 조절하셔서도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본인의 컨디션, 본인의 몸 상태에 맞게 조절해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단 여기서 포인트는 내가 휘두를 수 있는 최대한의 스피드로 빨리 휘두른다는 것, 그리고 그 스피드를 지칠 때까지, 지치고 나서도 세네 개 이상 해줘야 효과가 있다는 점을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한번 제가 스무 개를 휘둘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무 개를 연속으로 하게 되면 일단 숨이 굉장히 많이 찹니다. 이렇게 숨이 차고 우리가 지친 상태에서 휘둘러주는 연습을 해야만 클럽이 휘둘러지는, 클럽이 휘둘러지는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이 연습을 통해서 클럽을 빨리 휘두르는 요령을 느끼셔야만 합니다. 이렇게 숨을 제가 한숨 돌려야 될 만큼 굉장히 힘들고 숨이 많이 차는 연습 방법 중에 하나이지만 효과만큼은 굉장히 뛰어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모든 걸 알려드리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빠르게 어드레스를 취하고 휘두르는 것만이 유일한 방법은 아닙니다. 이것은 비거리를, 클럽을 빠르게 휘두를 수 있는 요령을 얻기 위한 일 단계 연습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토대로 이 단계 그리고 삼 단계 요령까지도 있는데요. 그걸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윙 스피드를 올려서 비거리를 멀리 보내는 두 번째 특급 비법은요. 어드레스를 다 취하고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무릎을 꿇고 휘두르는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평상시에는 제가 몸을 써서 공을 세게 쳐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실질적으로 클럽을 빠르게 휘두르기 위해서는 팔로 휘두르는 능력, 감각을 키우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은, 지금 보여드릴 이 연습 방법은 팔을, 클럽 헤드 자체를 빠르게 던져서 휘두를 수 있는 연습 방법입니다. 이것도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스무 개씩 끊어서 한번 해볼 텐데요. 벌써 하기 전부터 아직 아까 돌아왔던, 아까 숨이 찼던 부분이 돌아오지 않아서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무릎을 꿇고도 제가 스무 개의 빈스윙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스윙을 연속적으로 휘두르는, 무릎을 꿇고 연속적으로 휘두르는 방법이 이 단계입니다. 이렇게 이 단계 말고 그 다음 결정적으로 가장 본능적으로 우리 몸에 빠르게 휘두르는 능력을 습득할 수 있는 방법은요, 골프 스윙처럼 정방향이 아니라 평상시 내가 치는 스윙의 반대쪽으로 휘두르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공을, 공을 치는 방향으로 휘두르는 건 초보자든 중상급자든 어느 정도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비교적 잘 휘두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비거리가 짧아서 고민을 하는 골퍼분들은 애초에 휘두르는 능력, 휘두르는 감각 자체가 몸에 딱 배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반대쪽으로 하면 확연히 스피드가 떨어지는데요. 반대쪽으로도 트레이닝을 계속 해줘서 우리가 어떤 방향, 어떤 라이에서도 클럽을 실질적으로 휘두를 수 있는, 클럽을 잘 휘둘러서 비거리를 멀리 보낼 수 있는 방법을 몸에 체득하셔야 됩니다. 반대로도 제가 한번 휘둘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반대쪽으로도 제가 똑같이 빠르게 한번 휘둘러 볼 텐데요. 확실히 반대쪽은 저도 익숙치 않다 보니까 우리가 정상적으로 스윙을 하게 되면 왼팔이죠. 반대쪽으로 했을 땐 이 오른팔, 팔로우 스루 때 좀 쭉 펴져서 힘이 빠져서 넘어가야 되는 팔이 힘이 잘 빠져 있지 않다 보니까 클럽을 두세 번 정도 놓쳤습니다. 이렇게 이, 이 연습을 평상시에 많이는 아니시더라도 한 오 세트 정도씩만 연습을 해보시면요, 클럽을 휘둘러서 자연스럽게 클럽을 휘둘러서 멀리 나갈 수 있게 하는 데만큼은 가장 좋은 연습 방법입니다. 빠지지 않고 한 달 정도만 꾸준히 해보시면요, 폭발적인 비거리 향상을 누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제가 드라이버를 강하게 한번 때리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스피드는 확실히 더 나았는데 너무 잘못 맞아서 생각보다 비거리가 멀리 가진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온 힘을 다해서 세게 때려서 클럽 스피드는 백이십 마일 이상, 거리는 삼백삼십 야드 이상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 딴에는 최대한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거리는 제가 생각한 것처럼 굉장히 멀리 갔지만 스피드는 확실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덜 나왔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 스피드 훈련을 많이 하시면요, 클럽 스피드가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지금은 저도 이 훈련을 많이 하지 않고 오래간만에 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빠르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육십삼 킬로그램, 육십사 킬로그램 정도 체중을 유지했을 때가 클럽 스피드가 가장 빨랐었는데요. 그때는 이 훈련을 매일 삼백 개에서 오백 개 사이 정도를 꾸준히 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백이십오 마일 정도 클럽을 휘두를 정도로 굉장히 빠른 스피드로 휘두를 수 있었는데요. 벌써 그게 십오 년, 십육 년 전 얘기니까 지금보다 훨씬 어렸을 때 휘둘렀던 스피드이긴 합니다. 그러나 꽤 오랜 기간, 십오, 십육 년 이상 그 훈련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꽤 이렇게 스피드가 빠르게 비거리가 삼백삼십 야드 이상 나갈 수 있도록 휘두를 수 있는 아주 좋은 요령이 제 몸에 이렇게 깃들어 있는데요. 많은 골퍼분들도 이 요령을 몸에 한번 체득해 놓으시면요, 아주 긴 시간 동안 잃어버리지 않고 유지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프로들보다 아마추어 골퍼들은 연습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앞서 휘두른 그런 빈스윙, 가벼운 물체를 빠르게 휘두르는, 휘둘러지는 요령을 몸에 얻음으로써 비거리의 향상폭은 프로들보다 훨씬 더 큰 폭으로 되실 수 있으니까요. 요즘 다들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신 것만큼 힘든 시기 동안 이 훈련, 이 힘든 훈련을 잘 이겨내시고 버텨내셔서 비거리가 아주 멀리, 아주 큰 폭으로 향상되어 있는 즐거운 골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거리가 멀리 가는 것만으로 골프를 잘 친다고 할 수는 없지만 비거리가 짧았던 사람이 비거리를 늘리는, 비거리가 향상된 것만큼 기쁜 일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배우리 프로였습니다.